일 단으로 암 둘게요. 자, 상대가 법천리 어느 동네지? 어우, 이거 찾기려는 거. 자, 이거는 넘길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귀상이 같이 넘기니까 이 자리를, 예, 여기가 위험하니까요. 자, 귀상 나가고, 음, 아, 이거 올리는구나. 여기 넘기거든요, 사실은. 나와야 되는데 이러면 이제 요것은 당했다. 당했다, 당했다. 이게 너무 좋아요, 이, 이 자리가. 이게 마가 변으로 지켜야 되거든요. 아니면 차가 조를 먹고 차가 병을 먹고. 예. 아니, 그니까 졸 민다. 아, 밀고 밀고. 음. 그죠? 예. 아니면은 마가 이렇게 나가는 수도 있긴 한데. 음. 아무튼 이게 너무 안 좋아요. 가자! 가자 가자! 면포를 앞으로 폴짝 넘겨서 이렇게 넘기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 면포를 앞으로 넘기면은 약간 애매하다. 음. 아, 여기 응수타진 할 수는 있는데, 아, 앞으로 넘기나요 이게? 아, 지금 이거 먹겠다는 건데, 음, 궁틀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걸려있기 때문에 무조건 얘는 죽네요. 아니면은 합병해서 마졸대를 할 수도 있고. 음, 초반에 털리셨는데요. 이 자리가 너무 좋다. 이 자리가 너무 좋다. 마가 뜨는 수가 있나요? 근데 여기 이렇게 살랑살랑 올리는 수가 있긴 하네. 음. 아우, 일단 막자. 일단 막고요. 혹시라도 올리면은 올리는 게 제일 강력한 수거든요. 올리고 올리는 게. 그러면 그냥 눌릴게요, 여기를. 예. 눌리고요. 아, 안 하는구나. 자, 나가겠습니다. 아, 살 이쪽으로 났네요. 음. 여기 잡으면은 그냥 죽었네, 이쪽은. 여기가 확실히 그냥 탈탈 털렸죠? 아, 이러면은 완전 줄줄이 죽는데. 이건 그냥 외통이에요, 외통. 거의 이게 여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만 포 넘기면은 외통 형태거든요. 탈탈탈탈. 경운기 시동 좀 걸어보셨나요? 어렸을 때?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건데.
아, 이런 거 그냥 무시합니다. 무시해요. 아, 이런 형태 너무 빨리 끝나죠? 살을 어떻게 둬도 외통이네, 이거는. 제가 아까 외통이라고 살짝 귀뜸해드렸는데. 그죠, 그죠. 이렇게 둘 수 있는데, 음, 궁 두번 빼면 사는구나. 그럼 한 가지 방법은 이제 포로 차를 걸고 여기를 귀포장군 쳐서 두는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여기 한번 물어볼게요. 네. 생명 연장. 생명 연장이 아닐까. 자, 장군. 다시 궁은 들어오질 못하죠. 궁이 들어올 수 없고, 예, 이걸로 막는 정도인데요. 음, 여전히 이거를 먹지는 못해요. 그럼 때리면은 넘기나? 하고. 음, 지금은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예, 지금이라도. 어차피 여기는 취할 수는 없어요. 궁을 올리거나 아니면은 포를 뒤집거나인데, 다시 이제 빠져나오고요. 예, 포만 얄, 얄밉게 먹으니까 그 다음에 얘도 뭐 이제 취할 건데 뭐 합병을 한다든지 하겠죠. 그러면은 병을 살짝 올려서 말을 쫓고, 그럼 마가 죽네. 갈 자리가 없네, 마가. 이게 죽으니까 합병을 한다든지 뭐 마가 나온다든지 그런 게 일감이긴 한데, 양쪽 사이드 공격이 매섭죠. 이분이 살짝 당황하셨어요. 수가 바로바로 안 나오네. 아, 이렇게 둔다? 일단은 네, 공짜니까 얘를 먹어야지 그나마 이제 공격이 반격이 될 것 같은데 먹으면 좀 위험합니다. 아, 나오는구나. 야, 냉정하네. 그래도. 오, 냉정해요. 장군. 음, 이 걸렸다 그 뜻이구나. 여기가 걸렸다. 자, 어디가 급소자리일까요, 여러분? 일단은 자, 상이 들어오죠? 또 많이 유리해가지고 뭐 급할 게 없죠. 상이 나왔다. 아우, 사닫는 게 뭐 안전하긴 해요, 사실. 예. 포가 여기 넘어서 장군을 쳐도 그냥 왔다 갔다? 뾰족한 수는 안 나가지고. 자, 일단은 다 나가는 거죠. 앞으로. 요쪽 라인이 역시 취약합니다. 아, 여기 올라오는구나. 지금 상장군을 보는 것 같아요, 이분이. 느낌은.
요것은 무슨 뜻이냐? 여기 조를 치웠을 때 포가 차를 걸기 때문에 얘가 피하면은 이제 마가 어디 뜨면서 장군이 나온다. 긴상은 뭐 포로 막으면 돼요. 별게 없습니다. 살을 닦아두는 게 안정적이긴 한데, 오잉, 이게 뭐야? 아, 이 자리 봤구나. 글쎄요. 글쎄요, 글쎄요. 아, 이렇게 먹는다? <laughs> 어, 일리는 있는데. 근데 어차피 아직 통수는 아니죠. 네, 상이 있기 때문에. 쓱. 사 닫아요. 불안하신가 봐요. 계속 사를 닫으라고 그러시는데, 물론 이제 사 닫는 게 좋은 수죠. 예, 나쁜 수는 아닌데, 저는 이제 최대한 이게 지금 지켜지니까 벙커 하나로 지켜지는데 굳이 막 심시티 해가지고 막 수비 병력을 투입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최대한 공격하는 쪽에, 이거 얘는 어차피 죽었어요. 상이. 도망가면 이제 산길에 차가 걸리기 때문에요. 이렇게 지킬 수는 있긴 한데 지켜도 그냥 취합니다. 아, 이분이 손절 잘했다. 또 선수로 들어가지고 이게 이게 넘겨 장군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지키더라도 무조건 지금처럼 마가 때립니다. 예, 포장군이 선수라 가지고, 자, 이거는 힘들죠 많이. 아, 이게 참, 이거 건드리지도 못해요. 그림의 떡인데, 그림의 떡. 일단 지금 사 닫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아닌가? 긴상 뜰까? 아, 이 포의 위치가 너무 좋아. 사 닫자 이제. 아, 이분이 그래도 일 단이신데 얼마나 지금 머리를 쥐어짜면서 두겠어요. 허허. 어디로 빠져야 되나? 아, 대차. 대차 좋죠. 네, 대차 좋은데. 아, 들어오는구나. 아, 이거는 근데 다시 이렇게 제가 면포가 있어요. 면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도 지켜주죠? 포가? 사선포가 아주 그냥 효자예요, 효자. 제대로 효자인데. 아, 또 면포가 상대가 도망가야 되네, 이러면은. 차로 막아도 콕 밀어 밀어 미니까 다시 넘길 거예요. 넘기면 다시 넘겨 장군.
그 정도일 것 같은데. 아, 옆으로 넘기는구나. 허허. 자, 뭔가 확실한 한 방이 나올 것 같은데. 한 방 없나요? 자, 이 장군 한번 다시 불러보죠. 음... 그래둡니까? 올라가야지. 근데 뭐 중앙에 너무 기물이 많아가지고 힘의 차이가 그냥 일방적이에요.
십 초 남았습니다.
면포, 그쵸? 일단은 차 걸렸어요. 이제는 콕. 아, 이 사선포가 제대로 효자예요, 제대로. 아, 여기가 너무 기가 막히다. 그죠? 다 유기적으로 지켜줘요. 어, 예. 물론 마가 졸음 먹을 수 있지만은 면포 죽으면 이제 양포에 녹아나는 거죠. 외통이죠, 외통. 양포에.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러면 포를 뒤집어야 되는데 뒤집으면 또 마가 그냥 마가 그냥 죽으니까, 아, 이거는 이걸 먹는 것보다 그냥 이 장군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요. 포가 그냥 시달려서 면포가 아주 왔다 갔다 하다가 끝났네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분 이번에는 선수 귀마로 또 갈아타셨네요. 아까 원앙마우스였는데 외통이었죠. 음. 귀마라. 그래도 근성이 있으세요. 이런 거는 좋은 거예요. 장기는 승부욕이 있어야 들기 때문에. 자, 일단은 동네 장기 포진. 네, 귀상이 나오면은 여기를 씌우는 수도 사실은 돼요. 되는데 동네 장기는 이제 찾기를 이렇게 쉽게 해소할 수가 있어요. 묶인 병을. 자, 귀상이 그냥 나가겠습니다. 물론 씌우는 수도 좋긴 하지만, 자, 마 나오는 거는 당연한 수죠. 네. 아, 이거 때리는구나. 때리고 돌리, 돌릴 수도 없거든요, 이거를. 아, 그러면 이제 이쪽에다가 힘을 실어주겠다는 거죠. 여기를 약화시키고 삼 졸로 이쪽을 힘을 실어줬어요. 그럼 요, 요렇게 올라오겠다는 건데, 이게 올라오는 게 별게 없어요, 사실. 왜냐면은 차만 나가면은 이쪽이 다 커버가 되기 때문에.
아, 양차합세도 해도 되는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양포분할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굳이 이게 여기가 지금 땅땅하잖아요, 상대가. 찾길이 열렸다. 뚫렸어요. 자, 상대가 만약에 중앙으로 기물이 나왔다면은 귀포를 안 하고 면포를 해서 찾기를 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기물이 없기 때문에 병이 뭐 걸리는 게 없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쭉쭉 올라오겠구나. 올릴 것 같죠? 네, 일관성 있게. 음, 아, 이런 거는 어, 은근하네. 괜찮은데 이거? 그냥 편하게. 에이, 죽어도 주뭐. 음. 음, 올리진 않네요. 누를 수도 있었는데 방금은. 아, 이거 올리는 거 괜찮나? 괜찮을까요? 눌리는 게 싫어가지고 일단은 올라갈게요. 어, 요것은 조금 투머치 같은데. 아, 이거 과한데, 과한 거 아닙니까? 자, 일단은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가지고 물어볼게요. 상 떠서 차 걸고? 상을 죽이고 이, 이 조를 먹으라는 건데, 자, 뒤로 후진을 후진을 해? 후진을 해 말어. 일단은 아, 후진하기 전에 상 한번 나가서 선수를 걸겠습니다. 상장군이 있다 그거죠. 사실은 그리고 여기를 눌러도 되긴 한데 이건 마가 나오겠죠, 자연스럽게. 허허. 아, 이분 공격적입니다. 여기는 근데 죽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후진해야죠. <laughs> 아, 후진할 땐 해야지. 예. 그럼 이제 양걸, 양거리잖아요, 양거리. 이분이 약간 지금 느낌이, 아, 공격을 세게 하고 싶다, 약간 그런 감이 와요. 예. 공격 좀 해볼래. 여기를 뜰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뜨면은 양거리? 큰일났네. 양거리네요. 그러면 쓸면은 여기를 죽네. 이렇게 이렇게 오고. 창장군. 음, 요 정도는 다들 아시는구나. 예.
아, 여기 여기 뜨겠다. 에이, 글쎄요. 포가 말을 때리고 상까지 먹고 여기 있다고 치면은 이렇게 나오나? 자, 일단 사 올릴게요. 포로 다 때리기. 어, 그것도 괜찮은데, 그것도 괜찮아요. 예, 포로 다 때리는 것도. 근데 어떤 게 있냐면요, 포로 때리면은 마가 요렇게 나와가지고 여기 여기를 걸 수 있긴 해요. 근데 그럼 여기 대차가 있긴 한데, 아, 이것은, 아, 왜 아까 전에 <laughs> 안 뜬 이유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가지고 저는 조를 돌려서 이쪽으로 마가 뜨려고 한 줄 알았어요. 그렇다면 이분이 아까 전에도 상장을 생각을 못했다는 거네. 짱구 차로 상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에이, 기분 나빠. 음, 그쵸, 그쵸. <laughs> 먹어버리죠, 이분. 아, 시원하다. 아, 이게 뭔가요? 어, 약간 이성준 사범님 생각나는데요? 지금요, 마가 뜨면은 차가 걸리거든요? 그게 싫어가지고 궁을 틀면은 포가 말을 때리네? 그럼 이걸로 먹을 순 없네. 근데 그래도 트는 게 낫겠어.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트자. 음. 뭐 요장군, 일단은 제가 차를 먹었기 때문에 차 먹었을 때는 한 타이밍 좀 형태를 수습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또 장군인데 얘를 먹고, 근데 얘를 먹을 수 있네. 그러네. 많이 먹네. 음. 포가 귀마 때리고, 아, 그 수는 안 뒀어요. 이게 제가 좀 흠집이 없어요, 장기가. 뭔가 흠이 있어야지 추가적인 손해가 발생하는데, 아, 여기서 차가 상을 먹고 일단은 희생을 했고, 귀포보단 이게 낫잖아요, 형태가. 얘도 은근히 갈 자리가 없으니까. 어? 야, 이러면은 안 되지. 장군의 사로 받을 수가 없어요. 다시 포가 귀환해야 돼요. 이 포가 다시 백, 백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급소가 의대냐. 급소를 찾아라. 급소는 여기 같은데요. 에이, 모르겠다. 가보자. 마가 귀마로 다시 들어가야 돼요. 이건. 들어가야 되는데, 음, 응? 어, 이게 뭐야? 아, 여기, 여기.
아, 이 수가, 아, 그냥 먹었어야 되나? 급소 괜히 잡았네, 생각해보니까. 음. 급소라고 잡긴 잡았는데, 예, 생각보다 실속이 없네요. 왜냐면은 다시 면포를 넘기면은 차가 또 도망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차로 포 때리려고 여기 왔는데 잘 안 듣네 이게. 자, 마가 들어가면 찌르고 먹진 않겠죠. 어, 먹나? 아, 이게 먹지. 너무 아쉽다. 이거는 마가 죽었네. 이거 깔끔하게 죽었네요. 상대분 공격을 너무 하시려다가, 에, 공격하려는 게 그 느껴져. 아, 나 진짜 공격 너무 하고 싶어. 근질근질해. 그런 게 느껴져요, 상대가. 결국에는 얘는 나오지도 못하고, 예, 지금 제가 이거 때리려고 하는 수를 봤죠, 이분이. 봤습니다. 봤어요, 제 수를. 법전이 일인자. 근데 요 정도 두면은 한 동네에서 거의 제일 잘 두실걸요? 아, 상 나가는 것도 좋다. 자, 먹으면 면포 때립니다. 아, 답답하실 거예요. 네. 갑갑하실 거예요. 둘 것도 없고 구대회는 어렵고. 잡을 방법이 잘 안 보이는데. 차가 귀에 붙어요? 자, 이거는 면포를 못합니다. 면포하면 그냥 먹어버려요, 차가.
<laughs> 요게 뭐예요? 요런 신박한 수가 있어요. <laughs> 어우, 이거 뭐 어마무시한데요, 수가? 묘기인데? 견마가 있잖아요, 견마. 견마가 있으니까 통은 아니지. 여기 한번 붙어볼까? 알박기. <laughs> 아, 남의 집에 알박기를 하시네. 여기 붙는 게 더 좋았나? 음, 이거, 이거 때리면 되네요.
십 초 남았습니다.
차 한 칸 빠져서 그래도 여기 외통이라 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사러 받을 때 통이죠? 네, 공으로 못 먹으니까. 아, 이분 이렇게 지면 정말, 아, 이분 인공지능이나 아니면은 좀 그렇게 알 수도 있겠다. 네, 잘 뒀습니다. 자, 봅시다. 마지막 부분 볼까요? 초반은 그냥 뭐 할 게 없어서, 음, 처음부터 볼까? 네, 좀 빨리 볼까요? 네. 찾기를 안 열었기 때문에 제가 이쪽 찾기를 열고 여기서 한번 씌워볼까요? 씌우면은 당연히 마로 받아야 되고, 음, 그러면 이제 귀상이 나갈 수도 있나요? 음, 뭐 이렇게 장군 치면은 그럼 공을 틀어야 되고, 이렇게 두, 이렇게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긴 해요. 근데 뭐 이렇게 씌우, 그러니까 이렇게 둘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때리면은 같이 때리고 막, 막 들어서 가지고 좀 이런 식으로 공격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요. 저는 이것보다 실전 같은 변화를 좋아합니다. 여기 아까 전에 먹는 거, 아, 먹는 것도 둘 수 있어요. 근데 먹는 것도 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것도 이거를 잡으면은 죽긴 하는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쉽게 포기를 하는 거고, 조금 더 반발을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반발하겠죠. 예. 그 다음 뭐 살아간다든지 뭐 이렇게 반발하는 수단도 있기 때문에 뭐 이것도 좋다고 하시면은 두셔도 됩니다. 예. 근데 나쁠 것도 없는데, 근데 좀 전체적으로 난타전 양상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뭐 이렇게까지 또 두면은 조금 어지럽죠. 예. 어지러운 장기 좋아하시면은. 근데 이제 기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아마 그냥 여기서 차를 죽일 거예요. 진짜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죽이고, 이렇게 해서. 아, 근데 또 이것까지 할 수도 있어요. 일부러 요렇게 해가지고 막까지 나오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는 잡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잡힌, 아니 사실 이것도 잡히지도 않아요. 여기서도 이수가 있긴 해요. 요렇게 둬가지고 이거 막는 법, 이렇게, 이렇게 막으면 되거든요. 이것까지는 너무 고급수라 가지고 솔직히 일 단이나 뭐 저단이나 급장기에서 이런 변화는 안 나와요. 예. 이렇게는 고급수를 아는 분은 없고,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초의 입장에서 이 장군을 치면 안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까지 유도를 하고 찾아본 척 하다가 이제 딱 넘겨가지고 바로 뒤통수 때리는 건데, 근데 이게 카장에서 맞, 맞아 반복수 때문에 안 되긴 하는데 아무튼 이게 정수긴 합니다. 어, 여기까지 유도를 하고 장군 치고 같이 걸 수도 있긴 해요. 예. 그러면 얘가 살아가는 길이 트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변화가 되게 많이 나오긴 해요. 예. 저는 귀상 나간 수를 좀 더 선호합니다. 자, 이렇게 두고 때리고 힘 주는 건 잘 둔 것 같아요. 좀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제가 일단은 찾기 열려서 좋죠. 근데 여기 누르는 맛이 좋은데, 아, 이건 조금 무리 같아요. 조금 무리였던 것 같아요. 이게 너무 공격하려는 게 강해서 여기서부터 이제 됐는데, 여기서는 이제 여기 때리는 수가 있죠. 때리면은 얘는 못 먹어요. 마장군이기 때문에 먹으면은 이제 여기까지 먹고, 이렇게 두면은 이제 이걸 먹고, 자, 이런 변화일 것 같은데요. 자, 근데 이제 이 장군 치고 이렇게 맞고, 아, 여기는 제가 이제 먹자고 들어간 건데 사실 이때부터는 너무 유리해가지고 마도 죽고 그냥 다 죽었죠. 자, 여기 붙었을 때 당장 여기 통인데 어떻게 돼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예. 귀에 붙는 순간에 이렇게 앞으로 막아 나가도 안 되죠. 일단은 포다리를 두텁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이 장군에 끝나기 때문에, 예, 여기가 끝나죠. 음, 예, 이렇게 끝나고, 어쨌든 뭐 양차가 너무 힘이 좋고 초에서는 뭐 차를 죽였기 때문에, 예, 많이 기울었죠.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